안녕하세요. 금요일 골방만나 디제이 정길 전도사입니다. 한 주간의 고난주간 새벽 기도를 함께 기도로 승리한 우리 마르투스 청년부 모두를 축복합니다. 라면과 김밥을 먹고 출근하거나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우리 모든 마르투스 청년부가 이 기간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조금 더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다가올 부활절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의 골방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위러브가 부릅니다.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네, 주님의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도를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이는 율법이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우리 마지막 고백합시다. 이는 율법이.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발견한 하나님은 올바른 믿음을 요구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유대인들과 대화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모여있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부정하고 조롱하는 자들이 아닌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내 말에 거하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임에도 예수님은 힘든 시기에 따라다니는 그들을 격려하고 이해하기보다는 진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은 억울한 마음에 바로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단호하게 진리에 대해서 다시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왜 굳이 다시 진리에 대해서 선포하시면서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일까 하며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모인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온라인으로도 함께 모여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이 골방 라디오를 듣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물어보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가요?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지적하신다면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유대인들처럼 발끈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내가 한 것들을 설명하기 바쁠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상인 유대인들은 사람들이 보기에도 믿음이 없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기에도 스스로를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지적에 더 억울했고 반박하기에 바빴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 믿음에는 예수님이 없고 자신들의 우상만이 가득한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갈 자리가 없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싶은 순종의 마음도 없는 말뿐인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율법 안에 갇혀서 자유하기보다는 허둥지둥 발버둥 치고 있는 그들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는 걸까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자유하시나요? 우리에게 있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서 무엇이 자유하고 있나요? 우리는 무엇을 자유하기 원하고 있나요? 예수님을 믿고 따른 자는 유일한 진리인 말씀을 붙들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참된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 자리에는 다른 것으로 채울 수 없는 것을 스스로가 가장 잘 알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말씀과 내가 원하는 믿음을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려주신 올바른 믿음을 구하고 받음으로 이 세상 속에서 참된 진리를 자유하게 누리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헤매고 갈급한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올바른 방향을 설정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안에 너무나도 많은 정욕과 죄악으로 믿음을 누리기보다는 이용하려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나만의 믿음을 만들어서 또 다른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교만하고 어리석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감사함으로 믿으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자유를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